생각합니다. 근데 어제 바자회를 하면서 어 제가 새가족과 함께 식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새가족이 저한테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참 교회만큼 좋은 게 없는 것 같다고 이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렇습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주일날 아침에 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가족이 함께, 그리고 교회에서 밥도 주고 그 밥 먹고 오후에 식구들하고 같이 외출하면 될 것 같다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늘 그렇게 생활하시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드리는 예배는 우리는 매번 드리는 거기 때문에 잘 몰랐는데 그 새신자한테는 그게 아주 감사한 것으로, 좋은 것으로 보여졌던 것 같습니다. 우리 먼저 인사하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감사합니다. 옆 사람들에게 인사하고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정말 어, 감사합니다. 어, 어느 교회에 어, 기도실에 귀신이 나타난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기도실에 귀신이 나타난다는 게 조금 그렇지만 어, 저도 예전에 기도원에 가서 그런 경험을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기도굴에 탁 들어가는데 그, 그 모르는 그 엄습함, 이렇게 음, 음산함 이런 것들을 느꼈던. 그래서 교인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대적하면서 어, 그 귀신을 만나면 이렇게 막 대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귀신을 만나면 너무 무서워서 온몸에 힘이 빠지고 입이 얼어붙고 한마디도 못해서 어, 귀신에게 늘 당하기 일쑤였다고 합니다. 그렇게 귀신에게 당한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어느 날 한 자매가 기도실에서 혼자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기도를 막 하고 있는데 눈앞에 뭔가 어른어른 하는 겁니다. 순간 자매는 소문이 떠올라서 눈을 탁 떠보니까 정말로 자기 앞에 귀신이 탁 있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 무서워서 그 자리에서 온몸이 굳어버리고 혀가 타들어갔다고 합니다. 근데 문득 머릿속에 생각이 났습니다. 어린 시절에 주일학교 때 성경 공부한 것이, 어린이 여러분, 찬양을 크게 부르면 귀신이 도망갑니다 라고. 그래서 무서울 때 크게 찬양하면 된다는 것이 기억이 나서, 근데 당황한 나머지 찬양이 생각이 하나도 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참을 머뭇거리다가 귀신을 향해서 강렬한 눈빛을 보이면서 두 손을 이렇게 들고 찬양했다고 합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이 일, 이 일 후에 다시는 귀신이 나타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교회. 귀신에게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존재라고 했으니 귀신이 견디지 못하고 못 나타난 것 같습니다. 어느 누가 이런 우스갯소리를 꾸며냈는지 모르지만 일리가 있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귀신 들린 자와 정신병자는 동일한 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인가요? 아니면 서로 다른 병의 환자인가요? 예수님 시대에 귀신 들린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그 사람들의 그런 귀신 들린 까닭에 대해서도 성경은 정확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정신병 환자가 많아진 것이 귀신 들림의 현대적 해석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이런 질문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있지만 뚜렷한 대답은 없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심각한 오류를 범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잘못 판단할 수도 있습니다. 성경에서 보여주는 귀신 들림과 질병 사이의 구분은 비교적 명확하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눈이 멀고 말 못하는 사람들 가운데도 귀신 들려 그렇게 되었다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이 있고, 귀신과 관계없이 장애를 입었던 것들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 같은 경우에는 귀신 들려 눈 멀고 못하는 사람을 데리고 왔다라는 표현이 있고, 마태복음 십오 장에는 장애인, 맹인, 말 못하는 사람 이렇게 명확하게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정신의학회에서 여러 가지 장애에 대해서 구분을 하고 있는데, 어, 뭐 인지장애, 불안장애, 성격장애, 뭐 충동통제장애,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요즘 우리 사회에서 많이 받고 있는 스트레스가 그 원인이 되고 있고, 대표적으로 불안장애와 공황장애 이런 것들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어, 기억상실증, 특별히 치매에 걸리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정신장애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세상에서 살고 있는 우리들이 그 장애가 귀신 들린 것과 정확히 구분할 수 있는 것이냐라는 것은 어려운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가지고 함부로 논하거나 이야기할 수 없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에 기록된 사건의 연장선상에서 나타납니다. 그 앞에는 그 바다를 잔잔케 하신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즉 예수님과 제자들이 바다를 건너고 그 여행한 것은 귀신 들린 사람과의 우연한 만남을 위해서 그 목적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절실히 필요로 했던 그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서 어떻게 변화되느냐. 그래서 그것들이 쭉 기록되어서 구 장 일 절부터 육 절의 말씀까지 이어집니다. 그래서 선교를 위해서 파송받는 열두 제자에 관한 이야기들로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오늘 은혜를 입은 사람들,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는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들, 예수님의 병고침을 받은 사람들, 또한 예수님과 함께 동행했던 사람들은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들에게 명확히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배경은 갈릴리 지역에서 배를 타고 맞은편 거라사 지방으로 가는 내용입니다. 거라사 지방은 요단 동편 지역, 그러니까 요르단에서 갈릴리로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당시에는 비옥한 여러 가지 경작물들이 있었고, 왜 그러냐면 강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로마식, 로마식 그런 큰 도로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어, 무서운 사건이 발생한 것입니다. 거기는 석회암 자연 동굴이 많아서 시체를 넣어두는 묘지로 사용되는 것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귀신 들린 자가 쇠사슬과 고랑에 매인 채 무덤을 배회하면서 살고 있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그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부르며 무저갱 곧 사탄이 영원히 갇히게 될 지옥에 자기를 제발 던지지 말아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은 자기 이름을 군대라고 하였습니다. 레기온이라고 불리는 이 군대는 그 육천 명 정도 되는 로마의 연대 병력 정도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그때 당시 그 팔레스타인 사람들에게는 그 군대의 점령을 당한 그런 상황이었기에 그 군인의 횡포와 공포와 죽음을 아마 경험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 사람은 그런 공포의 악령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귀신 들린 것은 단순히 정신장애를 앓고 있는 병과 근본적인, 근본적으로 다르다라고 서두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그것은 수많은 정신적 질환을 성경적으로 일컫는 용어도 아닙니다. 성경에서 귀신이 들렸다고 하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악한 영이 침입하여서 인격과 행위를 조종당하게 하는 상태를 가리킵니다. 귀신은 사탄의 세력이므로 빛이신 예수님과 대립되고 어둠적인 존재입니다. 그러기에 빛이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그것이 쫓아지고 물러나게 되는 경우들입니다. 악한 마귀의 세력은 인간의 영혼을 붙잡기 위해서 오늘도 호시탐탐 우리의 삶의 틈을 노리고 있습니다. 불행하게도 사탄의 손에 붙들려서 잔인과 또한 강포한 심장, 상징이라는 그런 군대처럼 되어버린 사람은 공격적인 것입니다. 여기서 군대라는 그 군대 귀신이라고 이야기하는 이 군대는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군대는 뭐죠? 무력을 사용하여서 점령하는 것, 그런 것으로 사용하는 군대가 이야기가 있고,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평화를 지켜나가고 수호하는 군대라는 이야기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군대는 두려움의 대상만이 아니고 힘이 있기 때문에 이 땅의 악한 세력을 물리칠 수 있는 집단으로 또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의 말씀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군대라는 표현을 통해서 우리가 군대의 귀신에 붙들려 있는 또한 강포하고 흉악한 폭력적인 공격적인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평화를 지키고 그것을 수호해 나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사는 군대가 되어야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어떠한 것들을 이야기하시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수님께서는 귀신 들린 자의 고통을 알고 어떻게 해주셨죠? 치료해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이십구 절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예수께서 이미 더러운 귀신을 명하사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귀신이 가끔 그 사람을 붙잡음으로 그를 쇠사슬과 고랑에 매어 지켰으되 그 맨 것을 끊고 귀신에게 몰려 광야로 나갔더라. 귀신 들린 자는 옷을 입지 않고 제 몸을 상하게 하며 살고 있었습니다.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공포의 자리에서 살아갔습니다. 뿐만 아니라 쇠사슬과 고랑에 매어서 살고 있었습니다. 귀신이 그들을 붙잡으면, 그를 붙잡으면 무서운 힘을 내기 때문에 파멸을 막기 위해서 묶어 놓았습니다. 악령에 지배당하는 사람은 이렇게 죄인의 모습으로 죽음의 자리에서 구독, 구속받으면서 고통스럽게 살아갑니다. 그러면서 악령의 손길에서 결코 빠져나오지 못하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사탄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어둠 속에서 일합니다. 뭐 인신매매단, 조직폭력배, 사이비 종교 집단들도 사탄의 손길 아래 붙들린 인간들의 조종, 인간들을 조종합니다. 세상을 경악케 하는 여러 가지 만행을 저지르는 어둠 속에 붙잡혀 있는 많은 인생들도 고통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빠져나오지 못하냐고 물어보면 그들은 대답이 없습니다. 아무도 그들을 해방시켜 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귀신 들린 경우도 이와 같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해방되어집니다. 예수님께서는 귀신, 귀신 들린 자를 보고 즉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 말씀 한마디로 고통받는 자에게 결정적인 치료를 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여러 가지 고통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육체적인 고통, 정신적인 고통, 또한 여러 가지 삶의 무게들로 인하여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로 생각해 봅니다. 이렇게 하면 좋을까? 저렇게 하면 좋을까? 이 방법을 사용하면 해결이 될 것인가? 저 방법을 사용하면 해결, 해결이 될 것인가? 그럴 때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오늘 본문 말씀에 이야기하십니다. 나의 앞으로 나와서 나에게 치료함을 받으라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 가지 고통 중에 계시다면 주님 앞에 겸손히 나와서 주님의 말씀 한마디로 치료받는 그런 귀한 역사가 우리의 삶에, 우리의 교회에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둘째로 예수님께서는 귀신의 군대를 멸하시고 그리스도의 군사를 모으십니다. 아까 군대에 관한 이야기를 말씀드렸습니다. 두 가지를 이야기할 수 있다고요. 폭력을 행하는 것, 점령하는 것, 그런 군대. 그 다음에 평화를 지키는, 그 다음에 평화를 유지하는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은 자기 이름을 군대라고 하였습니다. 로마에 정복당한 이스라엘 주민들은 주둔군 로마의 연대 병력인 레기온이라는 말을 들으면 두려움과 증오에 몸을 떨었을 것입니다. 귀신 들린 이스라엘 사람은 죽음의 악령에서 시달리게 되었을 때 자기의 이름을 군대라 여기게 되었습니다. 악령의 군대에게 우리의 영혼이 붙잡히게 되는 것은 무척 불행한 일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포악한 군대 귀신도 예수님의 명령 앞에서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귀신은 마침 산에서 먹을 것을 찾고 있던 돼지떼를 보자 그리로 들어가기를 원했습니다. 귀신은 사람에게서 나와서 돼지로 들어갈 수 있는 영적 존재라는 그런 표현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허락하시자 귀신은 돼지떼를 호수로 내몰아서 몰살시키고 사람에게서 떠나갔습니다. 더불어 악한 군대의 영도 깨끗이 사라졌습니다. 성경의 군사는 그리스도의 상징적인 의미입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절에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가 군사가 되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은 에바브로 디도를 함께 군사된 자라고 표현합니다. 군사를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에는 군사의 전신갑주를 비유하면서 그리스도의 영적인 무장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군대를 지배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주님께서는 귀신의 군대를 멸하시고 그곳에 그리스도의 군사로 양육시키며 그리스도의 군사의 사람으로 만들어가고 계십니다. 그것은 세 번째를 통해서 함께 볼 수 있습니다. 셋째로 예수님께서는 귀신 나간 사람에게 복음의 증언을 맡기셨습니다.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신 나간 사람이 함께 있기를 구하였으나 예수께서 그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하나님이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말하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온 성내에 전파하니라. 아멘. 귀신 들린, 군대 귀신 들린, 귀신의 군대를 멸하신 그에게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어서 복음을 전파하는 일을 그에게 맡기셨습니다. 돼지를 치던 자들 여러 가지로 상황 속에서 놀라고 있습니다. 이 광경을 옆에서 지켜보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경험한 사람도 있습니다. 두 명, 두 가지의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귀신이 떠나가는 모습을 주위에서 지켜본 사람들이 있고, 그 군대 귀신이 떠나간 것을 경험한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한 사람이 그리스도의 귀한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까? 그 마음에 귀신이 떠나감을 경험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군대 귀신을 멸하시면서 그리스도의 군사로서의 귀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는데, 그 사람에게 특별한 사명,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맡기셨습니다. 구십구 년도에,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그러니까 제가 이십 대 후반이었던 것 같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중국으로 배낭여행을 갔습니다. 저희 배낭여행의 목적은 백두산을 보고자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돈이 없는 친구들 다섯 명이 모여서 열심히 돈을 모았습니다. 그때 당시 돈으로 한 이십여만 원, 그 다음에 어, 가지고 가는 여비 정도 한 십여만 원 정도에서 아주 적은 돈으로 어, 백두산을 출발했습니다. 돈 없는 청춘들이어서 어, 이제 심양공항, 공항으로 가서 거기서 기차를 타고 이제 그 백두산 가기 전에 하루 묵는 곳 이도백하라고 열여덟 시간의 기차를 타고 갔습니다. 그래서 그곳을 딱 이제 하루 머물면서 하, 내일은 드디어 우리가 목표하는 백두산을 보게 되었구나 라고 이야기하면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찍 다녀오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찝차를 타고 이제 쭉 그 정상까지 올라가지 않습니까? 정상에 딱 올라가서 거기서 한 십여 분 정도 이렇게 걸어 올라가면 백두산이라는 그 표지석이 나오고 거기서 이렇게 천지를 이렇게 내려다 봅니다. 그런데 저희가 그렇게 배낭여행을 준비하고 갔는데 날씨가 너무 흐려가지고 천지가 하나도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아, 우리 친구들끼리 가만히 있어. 우리가 죽기 전에 여기 언제 또 와보겠나 싶어서 기다리자 그래서 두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도 안개가 걷히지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어, 걸어가자, 천지로. 그랬더니 이제 친구들이 제가 제안했겠죠? 걸어가자고. 그랬더니 그 다섯 명의 친구들 중에 두 명은 못 가겠다. 우린 여기서 남겠다. 그리고 나머지 세 명, 이제 저까지 포함해서 세 명은 그럼 가겠다. 그래서 갔습니다. 지금은 그 천지로 내려가는 길이 아마 법으로 금지되어 있었을 텐데 저희는 이제 공안과 함께 같이 내려가면 됩니다. 여러분들 안 내려가 보셔서 잘 모르지만 한 두 시간 반 정도 시간이 걸립니다. 거기까지 내려가는데. 그리고 아주 막 비탈진 길을 내려가야 합니다. 그렇게 해서 탁 내려와서 천지를 딱 보는 순간 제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말로 표현을 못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여기 계신 분들에게. 그래서 그 자리에서 친구들과 옷을 다 벗고 수영을 막 했습니다. 그 천지 안에서. 오래, 오래 못 있습니다. 어, 추워서. 그리고 나서 다시, 어, 천지로 다시 이제 그 친구들이 있는 곳으로 올라왔죠. 한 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한 시간 정도 걸려서, 한 시간 정도 더 걸렸습니까? 한 세 시 반 정도, 세 시간 반 정도 걸려서 올라왔습니다. 남아있는 친구들이 이야기합니다. 어, 천지 어떠냐고, 좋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런데 갔다 온 친구들이 아무런 말을 못하고 그냥 셋이서 얼굴 보고 웃기만 했습니다. 말로 서영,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뭐라고 설명할 수 없어. 그냥 가봐. 말로 표현할 수 없으니까. 여러분들, 귀신이 들렸다가, 군대 귀신이 들렸다가 나갔던 사람이 예수님의 사랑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고 물어보면 어떻게 표현하겠습니까? 전 이 말밖에는 표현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경험해봐. 말로 표현할 수 없어. 그렇지 않습니까? 천지를 보고 온 친구와 보고 오지 않은 친구들은 너무나도 다른 백두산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함께 예배합니다. 함께 예배하면서 예수님을 경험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은 같은 공간에서 저희가 같이 백두산에 가서 백두산 천지를 보고 왔지만 경험하는 것이 다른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같이 예배드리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과 그냥 예배에 참석한 사람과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커다란 차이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일도, 예수님께 치유를 받는 일도 이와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혜를 경험한 사람의 삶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에게 물어봅니다. 내가 알고 있는 예수님이 어떤 예수님이냐고 물어보면 말로 표현할 수 없다고. 그런데 저는 그게 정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의 사랑을 어떻게 표현하시겠습니까? 어머니의 사랑으로 표현하시겠습니까? 아버지의 사랑으로 표현하시겠습니까? 할머니의 사랑으로 표현하시겠습니까? 어떠한 말로도 표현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게 뭔지는 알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냥 멀리서 예수님을 쳐다보는 것으로 끝나는 신앙이 아니라 예수님을 직접 경험한 신앙은 이렇듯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천지를 같이 보고 왔지만 위에서 본 친구와 밑에서 수영한 친구들은 전혀 다른 경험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귀신에 매여 있는 사람은 겉으로 바라보면서 아무 도움도 주지 못했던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귀신, 군대 귀신을 단숨에 물리치자 두려워서 떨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거기에 같이 있었는데 너는 예수님이 치료하는 것을 어떻게 경험했니라고 물어보면 아마도 그것에 대해서 말로는 할 수 있지만 그 경험을 표현할 수는 없습니다. 왜? 그 사람들은 그런 경험이 없기 때문입니다.
오직 귀신 들렸다가 나은 사람만이 예수님을 따라오기 원했습니다. 은혜를 체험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이 차이는 이처럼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변화를 체험하게 되면 신앙의 결단이 감격적으로 뒤따라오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절망과 고통의 땅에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귀신 들렸다가 은혜를 체험한 사람에게 맡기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생각이 다릅니다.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사는 것이 다릅니다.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행동이 다릅니다. 왜냐? 내가 경험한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은혜를 경험한 사람입니까? 다른 사람이 은혜를 경험하는 것을 오늘도 옆에서 구경하는 사람입니까? 이 시간 우리가 겸손하게 주님께 고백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